노이즈란 시스템을 방해하는 모든 전기전자적인 요인을 말합니다. 전기전자기기에는 전류가 유입되면 유입된 전류의 주위에 전기장과 자기장이 유도되고 또한 전위차에 의해 공간에 생긴 전기장은 시간적으로 변화하면서 그 주위에 자기장을 발생하곤 합니다. 즉, 기기가 의도하는 바와 상관없이 전류가 흘러 불필요한 에너지인 전자파 노이즈가 발생합니다. 노이즈의 전달 경로는 공중으로 전달되는 복사 노이즈와 주전원 선으로 전달되는 전도 노이즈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발생된 노이즈는 전달 경로를 통해 다른 기기에 전달되면 성능의 저하나 오동작의 원인이 됩니다. 이것을 전자파 장애라고 합니다. 온도 조절기의 온도 센서선이 길어지면 센서선 자체의 저항이 커지고 노이즈 발생원과 가까울수록 센서의 신호가 전자파 방해를 받게 되므로 온도 조절기의 온도 표시가 부정확해집니다. 삼원 이엔지의 전 제품은 이러한 노이즈에 대한 오동작을 최소화시키는 부품과 회로의 설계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결과를 비교해 볼 수 있도록 두 개의 제품을 설치하였습니다. 왼쪽의 제품은 센서선 길이가 일 점 오 미터이고 오른쪽은 센서선 이백 미터를 연결한 것입니다. 그리고 노이즈를 센서선에 전달해서 시험할 수 있는 펄스 전도성 노이즈 발생 장비인 노이즈 캔을 설치하였습니다. 전원을 연결하면 두 개의 온도 조절기가 켜집니다. 왼쪽 온도 센서의 선 길이 일 점 오 미터를 연결한 쪽과 오른쪽 온도 센서 선의 길이를 이백 미터로 연장한 쪽을 비교해보세요. 오른쪽의 온도 표시가 일 점 사 도씨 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의 온도 조절기를 전력선과 겹치게 배선하고 이천 볼트 이상의 매우 강한 노이즈를 실어주면 온도 표시 기능이 상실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원 이엔지의 전 제품은 이천 볼트의 펄스 유도성 노이즈를 일시적으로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겹쳐진 배선을 풀어준 다음 노이즈 캔으로 이천 볼트의 펄스 유도성 노이즈를 실어 보내도 잘 견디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압의 전선과 온도 조절기의 배선이 너무 가깝거나 천 볼트를 초과하는 펄스 유도성 노이즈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사용 시는 전원부 입력회로가 견디지 못하고 손상됩니다. 온도 조절기의 배선은 동력 전선이나 노이즈 발생원과 최대한 멀리 해주시고 선의 길이를 너무 길지 않게 연결해 주십시오. 어쩔 수 없이 센서선을 길게 사용해야 하거나 설치 장소의 제약으로 온도 표시가 비정상일 때는 먼저 온도 조절기의 필터링 기능으로 표시창의 온도 표시를 안정시켜 주어야 합니다. 온도 조절기는 초당 십 회 정도의 센서 신호를 읽어서 온도를 표시창에 표시해줍니다. 필터링 기능은 센서를 읽어서 바로 숫자로 표시하지 않고 센서 신호를 모은 후 평균에서 숫자로 표시해주게 하는 기능이며 영에서 구 회까지 설정해줄 수 있습니다. 필터링 기능 설정 모드에 들어가서 적당한 필터링 횟수를 설정해주면 표시창의 온도 표시 오르내림이 안정되게 됩니다. 표시창의 온도 표시를 안정시킨 다음 온도 센서 보정 설정 모드로 들어가서 표시 온도 플러스 마이너스 보정 설정 온도는 정상 온도의 계산 방법으로 온도 센서 보정 설정 값을 입력해줍니다. 세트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릅니다. 디아이에프가 나오면 세트 버튼을 짧게 눌러서 알에스티를 찾아갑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원하는 설정 값을 맞추어 줍니다. 설정 값을 입력 후 세트 버튼을 삼 초 이상 눌러서 빠져나옵니다. 표시값이 정상 온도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맞춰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각 제품의 사용법은 사용설명서와 동영상을 참고하십시오.